둔둔 두두둔 두두두두둔둔 두두둔 두두두둔. 미니카 특공대 두두두 두두둔. 탱크 합체를 할 수 있는 소드 미니카. 슈퍼카. 이건 어 미사일 제트카. 이건 미사일 미니카. 이건 금나비 은나비 미니카. <laughs> 이건 지옥의 문 미니카. 이건 어 브롤스타즈의 어, 어 상어레온 미니카. 이건 그냥 평범한 샤크 미니카. 그리고 여기 반반 미니카. 그리고 여기 레이어드 미니카. 그리고 박쥐 미니카. 그리고 트윈 카미온. 그리고 레이어드 미니카. 그리고 이건 어 슈퍼 레인저? 아니, 슈퍼 레인카. 그리고 이건 트윈 아, 어, 트윈카, 아니, 날개 달린, 어, 날개 달린 카 또는, 어, 티, 윙티어 미니카. 그리고 샤크 미니카의 형, 샤, 샤크 미니카의, 어, 둘째 형, 반반 샤크 미니카. 그리고 방패, 방패 모드 미니카. 그리고 더 빨라진, 어, 제트카.